여러분 안녕하세요. 문덕입니다. 문덕의 십오 분 영단어. 자, 오늘은 어근을 배울 시간인데요. 자, 오늘 배울 어근 가지고도 단어를 사실 오늘 네 개를 보여주고 있지만 사실은 훨씬 더 많이 만들어요. 쌤, 그럼 많이 보여주시죠. 왜 네 개밖에 안 주세요? 절 무시하는 거예요? 뭐 이러지 말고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들 일단 보여드린 다음에 어, 그러나 이 어원들을 알아놓으면 나중에 조금 더 공부를 하다 어려운 어휘 나올 때 어? 얘가 얘구나 라고 알 수 있는, 정말 우리 왜 한자 아실 때 말이죠. 여러분 죽을 사자를 가지고 딱 이걸 아는 거예요. 근데 나중에 설사 어? 어, 뭐, 뭐 사체, 좀 살벌한 단어지만 사체, 어, 쉬운 단어 아니죠. 어. 그러나 그 사자, 죽을 사자이겠지. 어? 뭐 이런 것들. 생사, 생사의 갈림길. 당연히 알 거고요. 이해돼요? 그래서 뭐 즉사 뭐 이런 말들. 자, 이렇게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처럼 아, 이런 어원의 힘을 당장 다 쓰지 않더라도 잘 여러분 간직하려 하라는 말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배울 어, 어근은 ject라는 어근입니다. ject. 이 어근은 throw라는 어근이야. throw. 던지다라는 어근이라고요. 혹시 여러분 어, 우리 유현진 선수 나중에 유현진 선수 만나게 되거든 장난스럽게 현진아 공 throw 하지 마 이를 하지 말고 오히려 현진아 공 ject 해봐, 공 ject 해봐. What? 이렇게 너 믹스 영어 안 배워서 공 ject 하라고 충분히 <laughs> 말이 되는, 네, 장난스럽게 말이죠. 비록 어, 단어는 아니지만 이런 의미를 전달하니까요. 자, 여러분 첫 단어는 우리 병원 가면 간호사 누님들이 해주는 오케이, inject입니다. inject는 주사하다는 게 당연하죠. 사실 여러분 간호사 누님이 투수세요. 네, 그 유현진파, 유현진파. 왜? 음, 딱 그런 다음에 음, 주사기로 음, 진통제 뭐 이런 식으로 음, 뭐 이렇게 어? 마취제 뭐 이런 식으로. 아, 마취제는 의사 선생님이 주나? 아무튼 어, 우리 몸 안으로 어때요? throw in. 실제로 그렇죠. throw in 하는 거예요. 굳이 뉘앙스를 드리면 여러분 주사란 단어는 당연히 뭐지요? 액체. 그렇습니다. 액체를 주사하다 했습니다. 혹시라도 뭐 고체라든가 이런 데 쓰지 않고. 오케이? 음. 일단 어, inject. 자, 우리가 뭐 약물을 주입할 때, 약을 주입할 때 바로 inject a medicine 하면 되겠네요. 오케이, <clears throat> 좋아요. 두 번째는 여러분 어, subject입니다. 오케이, subject. 여러분 많이 아시죠? 아마 이 단어를 갖다가 우리 공부할 때 문법 시간에 어? 우리 이보영 쌤과 공부할 때 주어 보통 어떻게 표현하시죠? 음, 자, 동사. 그 다음에 아이고, 아, subject. 그 다음 V 바로 verb, 동사. 그 다음 어, 목적어, object. 자, 오늘 subject, object 다 나올 거예요. 제가 이 어, 어찌 보면 삼형식 형태를 일부러 말씀드렸습니다. 잘 봐요. 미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주어라는 그 subject은 우리 느낌에는 뭐 주인 이런 느낌인데 꼭 뭐 주인만이 아니라 사실 어원은 아래 어? 어, 던져놓은 것 이런 논리예요. 아래 던져놓은 것. 오케이? 예를 들어서 I'm an English teacher 라는 문장을 표현할 때 일단 I를 탁 던지는 거예요. I가 어떻다고 뭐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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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갈 줄 몰라요. I가 어떻다고. 오케이? I like 뭐뭐뭐. 음? 오케이? I hate 뭐뭐뭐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I에 대해서 일단 어, 주제로 던져놓는 거예요. 그래서 아래에 던져진 것 이런 논리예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주제 되고요. 자, 사실 여러분 이게 아래에 던지다 의미로 뭐 좀 이득 받을 게 없나. 자, 쌤이 다시 한번 어, 이 부분엔 써놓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이요 subject이 혹시 백성이라는 의미 나올 때 전혀 어렵지 않을걸요. 백성 신하. 오! 아유, 아래 던지다 공부하길 참 잘했다. 이거 보세요. 왕, 위. 백성, 어? 뭐, 넷이 그냥 바로 아래. 탁 이렇게. 마마! 막 이렇게. 자, 어때요? 아, 여러분, 이런 사고가 있죠. 이해되시죠? 자, 바로 subject이 주제가 되고, 그 다음에, 뭐, 우리, 사실 주제가 과목이죠. 지금 쌤과 배우고 있는 과목은 English. 오케이? 그 중에서도 English vocabulary. 이게 바로 우리의 subject 되겠습니다. 자, 좋아요. 이 정도 이해하시고요. 어, 이번에는 이제 어, 지금 배운 object, 바로 어, 목적어를 만나겠습니다. 목적어가 쌤 왜 반대로 던지다예요? 자, 어, 쌤 일부러 이걸 그렸습니다. 자, 주어를 일단 어, 오케이 던져 놓았죠. 오케이. 음. 어, 그 다음에 목적어 보면 얘 동사 verb를 기준으로 정말 반대편에, 야, 하긴 뭐, 어? 약간 서로 대립하는 관계의 느낌도 드네요. 그렇지요? 주어와 그 다음에 object. 자, 이런 편. 주어 반대편에 던져진 것. 자, 뭔가 우리가 맨날 듣던 말인데 좀 어, 개운한 기분이 들지 않습니까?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, 뭐 목적어는 뭐 사실 반대 아니면 어때? 아니에요. 반대란 개념을 알아야 될 게 동사 보시죠. 동사는 정말 반대한다는 의미 살아있네요. 어때요? 바로 object to 그렇습니다. 어법도 기억하시죠? object to 이건 정말 중요한 어법이에요. to를 알아야 어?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도 풀 수 있죠.
난 당신의 의견에 반대합니다. I object to. 아, 스트레스도 이음절이 돼요. 동사일 땐 I object to your opinion. I object to your opinion. 나는 당신의 의견에 반대합니다. 이해되시죠? 얼마나 어, 반대라는 의미가 필요한. 오케이. 자, 충분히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자, 마지막으로 여러분 어, 이제 어, reject를 만나겠습니다. Reject. 자, re가 여러분 두 가지랬죠. 뒤. 하나는 다시. 오케이. 기억나시죠? 던지는데, 어? 우리 그렇죠. 반사 이런 느낌. <laughs> 응? 누가 제안할 때, 오케이? Marriage proposal. 누가 청혼을 할 때, 예전에 겨울왕국처럼 이럴 때 반사 이렇게 거절. 그렇습니다. Refuse와 함께. Refuse도 아시죠? 오케이. 바로 refuse의 의미로 거절하다, reject. 자, 참 이 뉘앙스 얘기 자꾸 드리고 있는데 물론 뭐 refuse도 정중한 거절은 아니에요. 하지만 아, reject는 유난히 정중한 느낌이 없네요. 왜 그럴까요? 왜 그럴까요? 자, 우리 native 아닌데 알 수 있습니다. 어원 가늠하면 잭이 던지다예요. 아니, 청혼을 거절하려면 Will you marry me? 그러면 좀 이렇게 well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뭐 이렇게 뜸 들이지도 않고 그냥 던지는 거야. No! 막 이런 식으로 바로 그게 reject라고요. 던지는 느낌. 이해되시죠? 그게 실제로 reject는 제가 이 거절하다 해놓았지만 심지어 퇴짜 놓다 해도 상관없습니다. 음. 싫어! 막 이런 식으로 막 칵퇴! 막 칵퇴! 막 <laughs> 이런 느낌. 자, 여러분 단어 좀 더 드리면 말이죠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ject를 알게 되면 알고 보니 여러분 헉, 프로젝트. 어, 잊어보니 프로젝트가 앞으로 내던지는 계획 퍽 많아요. 집에 혹시 여러분 디브이디 플레이어 가서 오늘 이 영문 스펠링 찾아보시죠. eject. 밖으로 내던지다, 내쫓다입니다. 여러분 디브이디 플레이어고 나오는 어? 옆에 아마 버튼 하나 있을 거예요. 거기 eject라고 분명히 쓰여 있습니다. 이걸 딱 누르면 밖으로 어때요? 그 디브이디가 밖으로 쫓겨나가는 거예요. 또는 뭐 씨디가 밖으로 쫓겨나가는. 이해 안 되시면 이렇게 해볼게요. 자, 샘, 어, 샘 얼굴이 이게 디브이디 플레이어. 아마 이쯤 있을 거예요. 이쯤. 이걸 eject 버튼 딱 누르면 앞에 씨디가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. 음. 다시 누르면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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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물론 재미는 없어요. 재미는 없는데 일단 뭐 그렇다는 거예요. 자, 여러분, 어, 어근하면 어떻다고요? 많은 단어, 많은 물고기 잡을 수 있다. 자, 이런 믿음으로 앞으로도 계속 쌤과 함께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